조금만 버티고 있어봐요. <laughs> 영상 찍게.
야, 고기들이 엄청 큰가 봐.
네, 여기 뭐 장난 아니에요.
재밌겠다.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잡던 것도 금세 딸려왔거든?
지금은 또 제대로 꺾이네.
아니, 완전히 밑으로 고기 졌을 때, 완전히 세웠을 때 좀 이상한 휨새가 나왔었어요. 이야, 손맛 좋겠다. 잘 버티네 그래도. 한번 해볼까?
뭐 꼬리예요?
꼬리 같다.
아, 그래서 저렇게 힘을 써대는구나.
아니라
그럼 우리도 오늘 훌치기를 해야 되겠네.
아니, 찌가 그렇게 다 올랐는데? 설마? 아, 힘들어, 야.
지금 가는 게 꼬리인데?
어.
응.
손맛 실컷 보세요.
오우, 지렁이.
오, 예.
얘도 좀 사이즈 큰.
휨새가 영 좀 이상한데.
부러뜨리기.
이야, 씨알도 엄청 크고 뭐 씨. 무슨 큰 놈들만 잡아다가 놓나봐.
어우, 빵 봐.
그러니까 이야, 크다.
이거 봐요, 이거 치어들 같이 나와요. <laughs> 배스 치어 같은데 이거?
무슨 소리예요? 이거 붕어구만.
배스 치어.
아, 치어가 어디 보자.
응. 얘 하나 눈이 없어.
에이, 참붕어잖아요, 참붕어.
잡님이야 또. 참붕어예요?
예, 예. 어제 아무래도 이제 손맛 하니까. 여기 손맛터예요? 뭐예요?
아니,
자비타.
아, 자비터예요.
어우.
이야, 저거 진짜 엄청 큰데. 이야. 자, 이제 나도.